오늘 소리 지를만 해요. 오늘 진짜 이언주 최고가 왜 대통령 순방 중에 이의가 많은 안건을 통과시키는 거냐! 라고 하면서 결정적으로 정청래의 일주일 천하를 자초시킨 모양새가 됐는데요. 자, 이언주님 발언 당시 정청래 대표 표정이 매우 좋지 않아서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보기 전에 오늘 이언주님이 이렇게 음, 커밍아웃을 하면서 확실하게 행동을 보이면서 이언주의 정체는 무엇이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객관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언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일. 신념형, 신념형 돌격대장.
음.
이. 이재명의 신의 한 수.
음.
삼. 이재명의 바로미터.
음.
사. 이재명의 진짜 복심. 오. 이재명의 사약 전달자. <laughs> 육. 대언주 갓언주. 칠 번 프로 분탕러.
어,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어, 삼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이 생각해봤어요. 네. 이재명의 바로미터.
예.
네.
근데 그리고 이제 오 번도 약간 좀 통한 게 이언주 의원이 국민의힘 소속에 있다가
이재명의 사약 전달자. 네.
그러니까요.
민주당으로 복당을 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에요.
어.
아, 위대한 정성호.
정성호 장관이랑은 의원 시절부터 굉장히 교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또 이번에 복당을 하는데도 제가 이제 들은 얘기로는
네.
예, 예, 예.
어, 이언주 의원이 이언주 의원에게 복당에 대한 기회를 줬던 것도 정성호 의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정성호 의원이 누구예요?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최측근이었잖아요.
네.
예.
이재명 대표 시절에도 마찬가지고.
네.
그렇죠.
그러면 정성호 의원이 우리 이언주 의원이 뭐 얘기했지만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 시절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이걸 거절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예.
음.
용인 갑이란 지역을 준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어찌 보면 이언주 의원이 어떤 이번에 어, 사약 전달자로서의 역할도 한 거 아닌가.
아.
네.
이건 이제 뭐 대통령실을 통해서 뭐 정성호 법무부 장관 얘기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어, 저는 이언주 의원의 어떤 이런 지난 주말부터 금요일부터 토요일부터 하여튼
예.
네.
주말에서의 액션이 그냥 자발적으로 나온 건 아닐
음.
그렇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팔 번, 객관식 팔 번, 정성호가 얼마나 잘났는지 증명하는 업적의 증거물.
네.
네, 정성호 장관이 갓, 갓정성호 된다고 지금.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게 되는 거라고. 국장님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뭐 이게 만약에 문제로 출제되면 단수 대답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예.
예, 뭐 예, 이재명의
음,
복수 답이죠.
바로미터이고 그러니까 대통령의 바로미터이자 복심이고 사약 전달자,
음.
네.
예, 세 가지가 다 해당이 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신념형 돌격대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뭔가 어, 미션이 주어지면 돌격대장을 해내는 그런 뭐 행동력은 보였다.
어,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네.
뭐 과거에 여전사기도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예.
보수 여전사였죠.
예.
네.
<laughs>
국민의힘 취재하면서 만나 뵀던 기억이 나가지고 지금,
예.
정치인을 하려면 이언주처럼.
네.
이언주처럼.
네.
예.
자, 오늘, 자, 그러면, 어, 천 분 넘었으니까 오늘 그 화제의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안건 중 당대표 최고위원 선출 시 대의원과 권리당원 일 인 일 표제 도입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이 된 사안의 핵심은 일 인 일 표제 원칙에 대한 사안의 핵심은 일 인 일 표제 원칙에 대한.
근데 저 이렇게 고개를 좌우로 할 때 정청래 대표가 굉장히 곤혹스럽고,
음.
아, 표정, 표정 썩어 있는데요.
아 정말 못 씹은 표정이네 진짜.
<laughs> 네, 표정 썩어 있네.
못 씹은 표정이네.
거의, 거의 사약을 받들라 이랬을 때, 아휴, 아휴, 선, 살 뻔했네.
에, 왜냐하면 그게 저게 이제 정청래 대표도 뭐 이언주 의원이 독자적으로 나서가지고 하는 얘기랑 얘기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충분히 알고 있죠.
예. 어.
이건 뭐 대통령실 쪽에서 어느 정도 이게 메시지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그냥 이언주 의원의 그냥 단독적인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이게 상당히 뭐 곤혹스러운 표정을 지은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네.
그래서 무슨 수정안을 좀 만들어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당무위에서 뭐 수정안을 한다는 건데 수정안이라는 게 무슨 내용이 들어갈까요?
글쎄요, 뭐 보완할 수 있는 건데
그 얘기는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지금 영남 쪽은 확실히 약세 지역이고 권리당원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데보다 적은데 그럼 그거를 사실은 이런 대의원들을 이 가중치 같은 걸 허브를 했었는데 이거를 다 일 인 일 표 해버리면 약세 지역에서 대표성이 더 낮아지지 않냐.
적지. 예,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이를테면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수정안에 담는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그러니까 본질적인 수정안은 아니고 예, 예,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예.
일단 아까 영상에서 보면 전현희 의원이 웃고 있잖아요.
음.
그 이유는 오늘도 그렇고 그전에도 그렇고 정청래 대표와 한 몸처럼 일 인 일 표제 해야 된다.
음. 음.
일 인 일 표제 우리 개딸님들도 한 표씩 줘야 된다라고 했어요. 왜냐면 선거를 앞두고 있잖아요. 본인이 서울시장 나오고 싶어하고 오늘도 그러니까 웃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오늘 오늘 그 아침 라디오를 보면
네.
예. 예.
출연자들을 보면 대부분 정청래 대표 측 사람들이 나왔거든요.
어,
음, 맞아요.
한민수 의원, 박상혁 의원 나와가지고 이, 이 표정 괜찮 이거 원래 하려고 했던 것이다. 어찌 보면 정청래 대표 측의 어떠한 그 방어를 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예, 예.
맞아요.
저는 주말 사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알고
아,
네.
정청래 대표 측에서 이걸 여론으로 한번 계속 한번 이걸 방어를 해보겠다.
음,
그렇게 해서 자다, 자, 그러니까 본인 측의 어떤 어, 의원들을 언론에 에, 내보낸 건 아닌가.
아침에 깔고. 네, 소위 아침에 내보내고
음,
예, 예.
다들 그래서 정청래 대표 일 인 일 표제 뭐 장기적으로 가야 할 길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하다가 정청래 대표가 발언하고 전현희 의원도 그렇게 간다고 얘기하다가 순서대로 가다가 간신히 최고위에 들어온 이언주 의원의 나는 이거 지금 이 시기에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음. 음. 그러니까 아까도
<laughs>
예.
말씀드렸지만 내용 가지고 트집 잡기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 내용 자체는 이재명 대통령이 대표 시절에 했던 거와 뭐 맥이 다 있긴 하니까.
예. 예, 예, 예. 이게 다 이렇게 그래서 이 형식하고 시기를 계속 문제를 삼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렇죠.
왜 나가 있을 때 이렇게 하냐고 막.
그래서 일주일 더 늦춘 건데, 그러니까 원래대로면 십일월 이십팔일이면 오늘이 이십사일이니까 오, 육, 칠, 팔, 어, 금, 이번 주 금요일 날 사실은 후다닥 끝날 뻔했던 거를
예. 그렇죠. 예.
네.
일주일 늦춰서 다음 주 금요일. 그럼 이게 일주일 늦춰진 이 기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니까.
예. 아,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다.
음, 아까 그 화면 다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쉽지 않을.
근데,
근데 이게 진짜 통과돼 버리면,
예.
네.
아, 글쎄요.
음, 대통령 뭐, 뭐 당내 레임덕이란 말 바로 나오는 거죠.
바로 나오죠. 예,
이 지금 들이받아놨는데
아,
예, 예, 예.
싸움이 붙었는데. 그 전현희 의원이 웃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 표정이 잡히면서 전현희 저거 뭐 이렇게 막 나쁜 말 써가면서 전현희 의원 알고 보니 저 상황은 배신하고 있는 거구나 뭐 이런 말도 많았지만 아직까지 그 담을 넘지는 않은 걸로.
음, 전현희 의원은 배신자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더라고요.
음. 모두에게
아.
예, 예.
다 이제 좋게 좋게 얘기를 해주는 걸로.
왜냐하면 지금 서울시장에 어찌 보면 약간 조금 하위권이거든.
네.
그쵸, 그쵸.
중위권도 아니야.
예.
약간 그러니까 여러, 그러니까 오늘 서울시장의 국민의힘, 아니 민주당의 어떤 후보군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 뭐 나경원 의원 정도가 뭐 후보군이 될 수 있냐 없냐 지금 뭐 이
네.
없냐 정도.
얘기를 하고 있고, 민주당은 너무 많잖아요.
예. 근데 다 도토리 키재기처럼 고만고만이에요.
예. 그 고만고만인데 그 중에 이제 당내 의원들 중에서 출마 예정자 중에 이제 있는 사람들이 박주민, 서영교, 전현희, 뭐 한 명이 또 누구지?
예. 주민.
하여튼 뭐 김민석이 될지 안 될지 모르, 모르겠어요.
예.
그냥 대통령실이 김민석, 강훈식 카드를 지금 들고 있고, 뭐 김정관 들, 나왔지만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원외 인사가 정원오 성동구청장 정도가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너무 인지도가 낮아요.
그분을 밀고 있다면서요, 근데.
우리 구청, 우리 구독자분 중에 서, 정원오 성동구청장 아시는 분, 그 구, 그 지역구 사시는 분 빼놓고 아시는 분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거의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전현희 의원이 뭔가 이게 올라가야 되거든.
아.
그러니까 지금 무리수를 던지고 정청래 대표 쪽을 편을 들어줘야죠. 왜냐면
예.
큰일 났다.
정청래 대표 일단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내년 공천에 지대한 공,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 어차피 마지막 공천에 도장 찍는 건 당대표가 찍는 거니까. 예.
특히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서울시당 위원장이잖아요.
네.
아.
장경태 의원이 또 정청래 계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현희 의원으로서는 그러한 역학구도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라디오 뛰셨죠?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언주 최고가 이렇게 박차고 나가면서 이언주 최고가 서울시장 후보를 전현희 시장, 전현희 시장이라고 할 뻔했네.
네.
전현희 최고가 노리던 서울시장을 나갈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이언주 의원이요? 경기도가 지역구인데?
그러니까요. 그 정도로 파격적이었다.
아, 이언주 의원 그렇게 어렵게 참 뺐지 그렇게 놓지 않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게
<laughs>
<laughs> 무모하게 놓지
무모하게 놓지 않을 거다.
네.
음.
않습니다.
언니 먼저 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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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이건 아닌 거야, 이제. 네, 알겠습니다.
어렵게 달았는데.
음.
음, 언니, 언주는 이제 함부로 가지 않아요. <laughs> 안심하셔도 돼요. 지역구가 용인시 정이기 때문에 뭐 그러면 추미애 위원장이 노리는 경기지사 노릴 수 있다.
지역구가 용인정인가요?
네, 용인시 정이요.
아, 그렇죠.
네.
용인정이죠. 거기가 이번에 엘에이치 사장으로 내정된 이현옥 의원, 소위 말하는 이재명 대표, 대통령의 측근인데 거기를 제꼈거든요.
음. 그렇죠.
어.
예, 그래서 박, 또 우리 박성민 최고, 전 최고 우리 젊은 그 여성 그 최고위원, 그 친구도
예, 예, 예. 예, 예.
음.
거기였었고, 그래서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아.
나올 사람들이.
그렇죠.
네.
지금 예상하는 게 그 소용이 사실 없는 것 같긴 해요. 이언주 님이 움직였던 그 당적을 보면 현란한 스텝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의 예측이 뭐 거의 국장님 모든 걸 다 맞추시지만
음.
뭘 모든 걸 맞춰. <laughs> 자꾸 사람을.
우리의 예측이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